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팽팽한 가운데 이 번마 영광의 미소가 근소한 우위입니다. 안쪽에서 반마신 목차로 앞서 나옵니다. 바깥쪽에는 구 번마 영광의 미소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섭니다. 바깥쪽 사 번마 원평가속과 함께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한가운데 사 번마 원평가속 치고 나옵니다. 사 번마 원평가속 결승선 직선 오 번마 위너블루가 다가옵니다. 안쪽에 사 번마 원평가속, 바깥쪽에 오 번마 위너블루와 팔 번마 글로벌 골드가 추격합니다. 사 번마 원평가속, 바깥쪽에 오 번, 오 번마 위너블루.
서울의 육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. 오 번 어플리트 마린과 임다빈 기수는 출발이 늦어서 내는 육 번 벌말대장과 가장 안쪽에 일 번 은혜충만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다섯 마리가 가장 먼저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가장 안쪽에 일 번 은혜충만과 이 번 라운더제트 두 마리가 선두와 이 위 자리 바깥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는 일 번 은혜충만과 정정희 기수 한가운데를 뚫고 나오는 이 번 라운더제트와 최범현 기수 첫 번째 호흡입니다. 외곽에는 육 번 벌말대장이 이 위 자리까지 올라섰고 종반 십 번 바람과 함께가 치고 나옵니다.
국산 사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일 번 굿바우와 삼 번 러브레이스는 출발이 뒤처졌고 이 번 모스트 스피드와 바깥쪽 십이 번 파워타워와 안쪽에 팔 번 베스트 타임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줄에서도 구 번 그린 폭주가 아직까지는 선두 지켜냅니다만 안쪽에서 위협하는 오 번 섀도우 퀸과 바깥쪽에서는 이 번 모스트 스피드의 오 번 섀도우 퀸이 아직까지 근소하게, 그러나 이 번 모스트 스피드가 바깥쪽 벌려나갑니다. 일마신차 벌려내는 이 번 모스트 스피드 단독 선두입니다. 이 번 구 번 오 번.
천칠백 미터 제팔 경주 아홉 마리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다툼에서는 바깥쪽에 육 번마 에이스샤인, 육 번마 에이스샤인과 안쪽에 삼 번마 에이스샤인이 계속해서 일, 이, 삼 위 형성한 가운데 바깥쪽에 올라오는 오 번마 스피어건 결승선 직선주로 바깥쪽 이, 삼 위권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삼 번마 스토모리오와 바깥쪽에 추격하는 오 번마 스피어건, 안쪽에 구 번마 로열 함성, 외곽 쪽에서는 이 번마 밀키셰리도 선두권의 모습 보입니다만 오 번마 스피어건 근소하게 앞섭니다. 이 번마 밀키셰리 추격합니다. 이 번마 밀키셰리와 안쪽에
천칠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서울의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이 번 어마무시의 출발이 좋았고 바깥쪽 십 번 백스핀의 출발은 늦었습니다. 이 번 어마무시 먼 장산탱크와 사 번 조이풀 K까지 여섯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해서 이 번 어마무시와 일 번 천년의 바람, 바깥쪽에도 구 번 럭키형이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. 구 번 형 선두에 일 번 천년의 바람이 안쪽에서 이 위 자리 유지하고 있고 이 번 어마무시를 위협하는 뒷선의 말들, 그러나 아직까지 삼 위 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. 구 번 럭키형은 단독 선두 굳혔습니다. 김동수 기수 구 번 럭키형과 함께 그 뒤 일 번, 이 번.
서울의 십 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초반부터 한가운데 육 번 원더케이와 임다빈 기수가 돋보이는 출발을 보였습니다. 육 번 천지광풍을 앞세우고 이제 모든 말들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가장 안쪽 자리 십 번 천지광풍과 그 안쪽 자리를 공략하는 삼 번 교룡득수와 송재철 기수, 안쪽 자리에서 더욱더 거리차를 벌려내기 시작하는 삼 번 교룡득수와 송재철 기수. 오늘 첫 단장의 이번 경주는 삼 번 교룡득수와 송재철 기수의 무대입니다. 팔 번 마이티큐 외곽에 육 번 뒤쫓습니다.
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서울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포에버드림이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사 분의 삼 마신차 달아납니다. 오 번 그린와트와 바깥쪽 육 번 두 마리 먼저 직선주로 접어드는 사 번 포에버드림, 육 번 천지광풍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사 번 포에버드림이 안쪽 자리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. 거리차 더욱더 벌려내는 사 번 포에버드림과 포에버드림입니다. 십이 번 와일들리 로맨틱 기세가 좋습니다. 사 번 포에버드림을 넘어설 듯 안쪽에 사 번 포에버드림을 넘어서는 십이 번 와일들리 로맨틱, 십이 번, 사 번 두 마리 순으로 바뀌었고 십 번. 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서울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포에버드림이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사 분의 삼 마신차 달아납니다. 오 번 그린와트와 바깥쪽 육 번 두 마리 먼저 직선주로 접어드는 사 번 포에버드림, 육 번 천지광풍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사 번 포에버드림이 안쪽 자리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. 거리차 더욱더 벌려내는 사 번 포에버드림과 포에버드림입니다. 십이 번 와일들리 로맨틱 기세가 좋습니다. 사 번 포에버드림을 넘어설 듯 안쪽에 사 번 포에버드림을 넘어서는 십이 번 와일들리 로맨틱, 십이 번, 사 번 두 마리 순으로 바뀌었고 십 번.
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빠른 출발 일 번마 울트라킹입니다만 한가운데 뚫고 나오는 두 마리 삼 번마 이스트 임팩트와 바깥쪽에 육 번마 돌블랙 반마신 일마신 앞서면서 직선주로 먼저 들어섰고 바깥쪽에 추격하는 세 마리 그중 삼 번마 이스트 임팩트가 치고 나옵니다. 결승선 직선주로 선두는 삼 번마 이스트 임팩트 한가운데 치고 나옵니다. 이 마신 삼 마신 정도 앞서고 바깥쪽에 십 번마 신의 아들 이 위권의 모습 보이면서 추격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십 번마 신의 아들과 안쪽에 일 번이 추격하고 나온 삼 번마 이스트 임팩트 단독 선두의 이 위는.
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십이 번 송암티즈가 출발이 뒤처졌고 팔 번 최강퀸과 한가운데 오 번 에스테이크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. 벌말대장까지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제 사 코너 선회 직선주로입니다. 일 번 원더풀루비와 안쪽을 파고드는 팔 번 최강퀸, 바깥쪽에서는 이 번 하이하이가 노리고 있습니다. 일 번 원더 하이하이 장추열 기수와 함께 삼 연승을 향해 팔 번 최강퀸은 안쪽에서 바깥쪽에서는 십삼 번 베스트탑이 종반 이 위까지 치고 나옵니다. 이 번 십삼 번 순으로 바뀌었습니다. 이 번 십삼 번 팔 번.
서울 제칠 경주 열두 마리 출발했습니다. 오 번 올드블레이드 출발이 늦었고 가장 빠른 출발을 볼 만은 삼 번 더블 블랙 그리고 육 번 베스트 천상 이렇게 두 마리가 십이 번 월영이 그 가운데서 팔 번 어너더 초이스 여기에 십일 번 제다이 포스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더블 블랙과 그 안쪽을 파고드는 육 번 베스트 천상과 바깥쪽 십일 번 제다이 선두로 올라선 가운데 외곽에 있는 칠 번 루미너스 퀸과 십 번 리드 보컬의 걸음도 만만치 않습니다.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는 바깥쪽 두 마리 그중에서 칠 번 루미너스 퀸이 안쪽에서 바깥쪽 다시 한번 역전에 성공하는 십 번